소스를 양에 따라 조절을 했어요. 제가 약간 일 인분보다 많게 해가지고 소스가 살짝 부족해요. 예.
그만해, 형 좀. <laughs> 형 미련 버려. 끝났어.
약간만 더 추가해야 돼. 왜냐면 일 인분, 이 인분을 해가지고 소스를 지금 이 인분치를 넣었어야 되는데 간 됐어요. 다시 먹어봐요.
<laughs> 이 부분은 일단, 일단 마지막 인사를 하고 맛보겠습니다. 금손 문선생 넘세. 오케이, 컷! 오케이, 먹어볼게. 아, 진짜 형 지금이 맛있어. 아, 형 지금이 맛있어.